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음, 좀 전에 엘지화학을 살펴봤는데요. 예, 엘지화학이랑 삼성 에스디아이의 공통점은 지난달에 음, 윗꼬리가 긴 이제 음봉을 그린 거죠. 윗꼬리가 긴 음봉을 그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상단선은 발달을 하고, 그죠? 위에 이렇게 상단선이 생기잖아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하단선이 발달되어 있긴 하지만 위치가 아래쪽으로 밀리는 거죠. 결과적으로 전봉 저가를 지키기 어려운 형태의 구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 전봉 저가가 붕괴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구조는 차라리 전봉 저가가 붕괴됐을 때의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 게 오히려 더 맞는 케이스고요. 전봉 저가가 붕괴되고 난 뒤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리-, 플레이를 해볼게요. 음, 오르는 척 하다가 저가를 붕괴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상승 추세선이라 그래서, 예, 여기 이제 매수의 기준이 되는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딱 그, 그 정도까지만 지금 반등이 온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봉 저가는 붕괴했지만 아직 하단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예, 하단선까지의 되돌림이 오고 있는 거죠. 하지만 하단선 위쪽으로는 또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제 저가가 깨졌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저가를 열 번 다 올렸다는 얘기예요. 이 이렇게 매트릭스가 쫙 빈틈없이 파란색으로 채워졌다라는 거는 저가를 계속 올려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가가 한번 붕괴됐다는 얘기는 올해는 끝났다는 얘기예요. 올해는 끝이 났다. 상대적으로, 어, 아마도, 예, 저가는 올해 말, 올해 말, 예, 올해 말 정도. 제가 보기에는, 예, 십이월 정도만 가야 바닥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는 거래 가치가 있을 수는 있지만 길게 봤을 때는, 예, 지금 가격에 매수해야 될 이유가 없는 종목이에요.
자, 지난달 고가를 넘을 수 있을까요? 예, 지난달 고가를 넘을 수 없다면 일단은 예, 매수 전략에 대해서는 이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고가 투자 심리도 저가 투자 심리도 다 내려갔죠. 고가 투자 심리도는 중간에 영구간이 있어서 반등 여지가 있어요. 근데 저가 투자 심리도는 빈틈이 없어요. 이거는 상승 주기에서 하락 주기로 완전히 전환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요봉의 저가, 이걸 이제 매도, 매도 단가라 그러는데 육십육만 팔천 원이요. 이 위로는 매수 가치가 제로가 됩니다. 자, 이제 주봉으로 넘어가 볼게요. 주봉으로 넘어가 보면 예, 주봉의 차트가 어떻게 생겼었냐면 여기에 상단선이 있고 여기에 하단선이 있어요. 눈으로 보이시죠? 예, 그러면 이 봉, 지금 현재 봉으로만 봤을 땐 어떤 해석이 가능하냐면 전봉이 양봉이고 아래꼬리가 길어요. 그리고 하단선의 위치가 지금 이 정도에 있는데, 그러면 이 하단선의 위치에서 전봉 저가 사이가 매수 영역이 되잖아요. 예. 그 다음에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구조 하에서 홀딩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시가는 상단선이기 때문에 음, 여기서는 매수할 수가 없는 거고요. 이 위로는 매수가 안 되고 요 아래로 매수 전략을 가져가되 전봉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선에서 매수를 유지할 수 있고요. 만약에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홀딩할 수 있지만 이게 음봉으로 마감하게 되면 말씀드렸다시피 아래가 예, 조금 더 열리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음봉으로 마감할 경우에는 청산 전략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시가에서 올라갔다가 쭉 내려와서 하단선 밑으로 내려가고요. 다시 이제 감아서 여기까지 온 거죠. 그러니까 예, 주봉 차트는 정말 교과서처럼 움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봉에서 어? 양봉이 났어. 이거 왜 양봉이 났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예, 그냥 주봉에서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기 싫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은 월봉상 하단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예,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 중요한 힌트가 하나 있는데, 전봉 저가를 붕괴한 상태에서 매수 전략을 가져갈 때는 전봉 저가가 붕괴된 봉의 상위봉이 아닌 하위봉, 하위봉이 전봉 저가를 붕괴하지 않을 때 매수하는 전략도 가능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화학은 지난달 월봉이 음봉이었고 음봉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대로 하단선이 발달하지 못해서 전봉 저가 위가 아닌 전봉 저가 부근 또는 그 아래 하단선이 만들어지면서 전봉 저가를 붕괴하기 용이한 형태가 되었다. 그리고 실제로 주가는 그 구조에 부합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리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